재건축 진단. 어? 이게 안전진단이 아니잖아. 딱 하나는 확실히 알아야 돼요. 꼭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재건축 사업을 위한 재건축 진단. 어? 이게 안전진단이 아니잖아. 그런데 여기 있는 출제된 표시는 개정되기 전 옛날 거. 그러니까 이십팔 회 이후로 거의 안 나와요. 이번 시험도 나올 확률이 거의 없어요. 새로 바뀌었거든. 딱 하나는 확실히 알아야 돼요. 꼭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제는 안전진단을 뭘로 바꿨다고? 재건축 진단을 용어로 바꿨다는데 시험을 낼 때는 안 내. 통째로 안 내. 하나는 낼 수가 있어. 하나는. 언제까지만 하면 되냐는 걸 알아야 돼요. 자, 다시 우리가 정비구역 지정을 하면 정비사업 들어갈 거 아니에요. 자, 정비사업 들어간다. 자, 아까 정비사업은 종류가 몇 가지가 있다고?
세 가지.
그렇지, 그렇지. 자꾸 떠들고 언제 떠들어 볼 거야. 도시 저소득 주민들이 집단으로 거주하고 기반시설이 극히 열악하고 노불량 건축물이 과도하게 밀집하고 있다. 그럼 무슨 사업?
주거환경 개선.
뭐 있잖아, 쓰고. 얘가 바로 주거환경 개선사업. 아, 이 단어가 또 안 나오네. 자, 그 다음에 재개발, 어, 재건축. 자, 이제 볼까요? 자, 이 셋 중에 연음이 이제 험한 얘기 다 나왔고, 그 다음에 재개발은 기반시설이 양호하대요, 열악하대요? 그래서 대답을 하면서 내 것이 되는 거예요. 머릿속으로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상업지역, 공업지역을 대상으로 도시기능 회복, 상권의 활성화 등이 들어가는 거고, 야, 그럭저럭 양호하고 노불량 건축물에 해당하는 공동주택이 밀집하니까 철거한 사업이다. 그러면 원래는 안전진단은 이놈만 해당했다고. 이놈만. 그래서 이제 단어가 바뀐 게 재건축 진단. 그럼 예전에는 언제 안전진단 했냐면 재건축을 위한 정비계획 수립 시기 도래할 때 안전진단 실시하고 시장군수 등이 안전진단 통과할 때만 구역 지정, 정비계획 자수 구역 지정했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복잡한지 안전진단 통과를 못하면 정비계획 수립조차를 못하는 거예요. 구역 지정 택도 없어. 그러니까 언제 하냐고. 그러니까 지금은 재건축 진단 언제 하는가 보세요. 자, 시장군수 등은 예정구역별 정비계획 수립 시기 도래한 때부터, 자, 정비계획 수립 시기가 도래한 때부터 여기 들어갔잖아요. 예정구역별로 정비계획 수립 시기 넣었잖아요. 여기. 도래한 때부터 사업 시행계획 인가 전까지 재건축 진단을 실시하라. 자, 봐봐봐요. 언제까지 하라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아, 이제 옛날도 아니지. 작년까지만 해도 연초에 바뀐 거니까 무조건 정비계획 짜기 전에 안전진단 통과됐어야 돼요. 지금은 그게 아니지. 자, 그러면 이 세 개 사업을 할 때 얘는 조합이 안 나오거든. 둘은 조합 설립해야 돼요. 그럼 조합 설립할 때 추진위원회를 만들고 조합 설립 인가를 받고 조합 이름으로 드디어 뭘 만들까? 사업의 시행계획서 만들어서 인가를 받아야 돼요. 시장군수 등에게 가서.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옛날에는 작년까지만 해도 정비계획 짤 때 안전진단 통과 못하면 정비계획도 못 짜고 구역도 지정 못했는데 지금은 자 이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자 구역 지정을 하고 보세요. 구역 지정했죠? 그 다음에 조합 설립을 하고 뭐 할 때까지만 사업 시행계획 인가 전까지만 안전진단 하면 된다라고 완화를 해준 거지. 그야말로 어떻게 바뀌었냐 결론은 옛날에 안전진단 통과하고 구역 지정했지만 지금 구역 지정부터 하고 조합도 먼저 만들고 그때 하면 된다 이 얘기예요. 이해하셨나요? 예전에는 구역 지정하기 전에 무조건 안전진단 통과했어야 돼. 지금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구역부터 지정하고 조합부터 만들어도 된다는 얘기. 그래서 자 언제까지? 사업 시행계획 인가 전까지만 하면 된다. 이거는 꼭 외워놓으셔야 돼요. 아니 심각성을 좀 신경 얼굴이 좀 뭔가 얼굴 빛이 좀 뭔가 좀 센 좀 기가 느껴져야 되는데 이 여러분 좀 평화롭게 너무 평화로운 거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재건축 진단 언제까지만 하면 된다. 좀 떠들어 주세요. 사업. 자, 우리 책에 줄쳐 줄쳐 줄쳐. 저 백삼십팔 페이지 두 번째 줄에 사업 시행계획 인가 전까지 재건축 진단한다. 콜? 네. 오케이. 이따 물어볼 거예요. 그럼 객관식에는 이렇게 내겠지. 관리처분계획 인가 전까지. 딱 좋거든. 관리처분 인가가 먼저, 사업시행 인가가 먼저. 생각을 해보세요. 건축허가를 받아야 건축행위 들어갈 거 아니에요. 건축허가 받는 게 사업시행계획 인가 받는 거예요. 용어만 다를 뿐이에요. 도시개발 사업할 때는 실시계획 인가. 그 사업시행계획 인가 전까지 콜. 그리고 아직 대통령령이 세부정이 안 나왔기 때문에 세부정을 안 물어보는 거예요. 요 지문만 알아놓으시면 됩니다.